조금만 붙어주시고. 예. 앞쪽으로 가주세요. 예.
이 전주 또 전북 도민들의 사랑을 좀 받고 그 사랑이 받침이 돼서 좋은 성적을 내면은 이 지역이 또 더 아름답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사이가 되지 않을까.
KCC가 연고지 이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주 KCC 농구단은 수원시의 제안에 대해 싫지만은 않은 모양새입니다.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전주시장 김승순입니다.
하지만 부지는 매입 절차만 진행됐을 뿐 나무와 풀이 무성하고.
어느 프로 구단한테 한 1, 2년 동안 딴 데 가라고 얘기하는 지자체가 어디 있었는지.
KCC를 열렬히 성원했던 23년간 성원했던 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전주에 진짜 자부심이라고 하면 이제 전북현대 모터스하고 전주 KCC 이지스였잖아요. 축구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정말 아쉽습니다.
전주 KCC 이지스 팬, 우리 최고요.